덕분에 고맙습니다. 덕분에 행복합니다. 고맙습니다. 미안합니다. 부탁합니다. 우리네 삶은 참으로 감사할 것이 많은 삶입니다. 많이 표현하면서 살아야 할 것입니다. 고맙습니다. 미안합니다. 부탁합니다. 부부간에, 가족간에 서로 존중하는 태도, 이런 언어 습관은 행복한 가정의 표징입니다. 경청하는 언어 습관, 존중하는 언어 습관, 감사하는 습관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오늘 구월 이십일이 한국 순교자 대축일인데 당겨서 지내지요. 가장 소중한 생명까지 내어놓으면서 믿음을 굳게 지킨 우리 순교 성현들, 그분들이 어떤 토양의 바탕에 그리스도교 신앙을 받아들여 순교 영성까지 이룰 수 있었을까? 네 가지로 함축할 수 있습니다. 충효사상, 절개, 그리고 의를 위한 죽음, 또 부세사상이 그것입니다. 먼저 충효사상과 전, 절개를 봅니다. 만물의 창조이지며 절대자로 받아들인 왕과 부모의 권위를 초월하는 하느님, 그렇게 하느님을 이해하였습니다. 그래서 천주님은 만물의 대군 대부로 호칭되었고, 또 왕의 명과 부모의 명을 어길지언정 천주님의 명은 어길 수 없다는 천주교 신앙이 그렇게 표출된 것입니다. 천주는 모든 사람의 아버지이시고 모든 피조물의 주인이신데 어떻게 그분을 배반하라고 하십니까? 순교자 권데레사의 증언입니다. 그 다음은 절개의 정신입니다. 옳은 일을 위하여 뜻을 굽히지 아니하는 기개를 절개 혹은 지조라고 하며, 이건 역시 당시 유교적인 사회 질서 속에서 중요한 가치관의 하나였습니다. 이러한 절개의 정신이 우리 순교자들의 순교 영상에 깊은 영향을 끼쳤습니다. 충신은 두 임금을 섬기지 아니하고 열녀는 두 제아비를 따르지 않습니다. 사또께서는 임금의 명령을 어길 생각을 하시겠습니까? 저도 천주의 명령을 거역하기를 원치 않습니다. 순교자 김광옥님의 증언입니다.
다음으로는 의를 위한 죽음과 또 부세 사상이 순교 영성의 바탕이 됩니다. 의를 위한 죽음은 우리 선조들 예로부터 자신의 신념이나 가치관 또 사회의 선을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바치는 것을 가장 큰 덕으로 여겼습니다. 임금을 위해 목숨 바친 충신들과 부모를 위해 자신의 생명을 바친 자녀들, 또 여인의 정절을 중시하던 시대에 자신의 정절을 지키기 위해서 스스로 목숨을 끊은 열녀들의 이야기를 전해 듣습니다. 그 외, 그 예는 이루 말할 수 없이 많이 있죠. 이런 한국인의 바탕 속에서 그리스도교 진리를 증거하기 위해 자신의 목숨을 기꺼이 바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다음으로 부세사상입니다. 부세사상은 이 세상을 헛된 것으로 보는 그런 가치관입니다. 박해 시기에 이런 부세사상은 내외적으로 두 가지 요소와 맞물려서 드러납니다. 먼저 외적인 요소로는 당시의 사회 경제적인 요인을 들 수 있습니다. 관료들의 부정부패와 또 그로 인한 서민들의 피폐한 생활, 민란, 전염병, 흉년 등으로 백성들은 세상에 회의를 품게 되고 배가 고파 초근목피로 그렇게 근근히 연명하는 상황. 그래서 이 세상에 대한 회의를 품게 되었고, 내적 요소로는 세상에 대한, 인생에 대한 개인의 체험적인 요인도 들 수 있겠습니다. 그 결과 이 세상을 초월해서 더욱 궁극적이고 영원한 절대적인 세상을 찾게 되었고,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교의 내세 사상으로 자연스럽게 승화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사회적 토양 아래서 우리 신앙의 선조들은 천주교를 통해서 복음을 접하게 됩니다. 특히 그리스도교의 인간 존중 사상과 인간 평등 사상에 깊이 매료하게 됩니다. 바로 이 점 때문에 복음이 빠른 시간에 널리 퍼질 수 있었습니다. 임금자 수녀님이 쓴 장편소설 파격이라는 소설이 있습니다. 십구 세기에 변화하는 조선사회에 일어난 기해박해 또 병오박해를 배경으로 신분의 장벽을 깨뜨리고 또 평등사회 문을 연 역관 상인 천주교의 사제 그리고 교우들의 이야기를 그렇게 기록한 소설입니다.
수도자인 임금자 수녀님은 수도자 신분의 저자로서 이 소설을 통해서 양극화로 고통받는 현대인들에게 궁극적인 삶의 가치관을 심어주고 또 우리 오늘날 교회가 좀 더 파격적인 모습으로 변화하기를 그렇게 희망하고 있습니다. 천주님 앞에서 모든 사람이 평등하다는 천주교, 이 가르침은 반상의 신분 구별이 엄격한 조선사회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천주교의 평등사상이 백성의 의식을 변화시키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기득권자들은 이 변화를 거부하게 되었고 그 결과가 천주교의 박해, 기해박해, 또 병오박해로 이렇게 연결됩니다. 이 파격이라는 소설에서 두 주인공 김재현과 정시우는 이를 안타깝게 여깁니다. 그래서 조선이 참으로 변화하려면 소수 특권층만이 누리는 신분제도의 고착화된 틀, 즉 격을 깨야 한다고 그렇게 주장합니다. 이것이 또한 소설 제목 파격을 의미하는 파격이 됩니다. 파격의 한 대목을 인용합니다. 파격이 없다면 세상은 소수의 사람들만이 살만하고 많은 사람들은 고통스럽고 의미 없는 삶을 살 수밖에 없다. 우리는 늘 파격을 하며 새로운 길을 찾아야 한다. 그 옛날 신앙 선조들은 잘못된 가치관을 버리고 참된 삶과 인간의 존엄성을 지키려고 목숨까지 바쳤습니다. 신앙의 후손인 우리는 인간 존중의 정신을 회복시키고 또 이를 확산시켜 나가야 할 것입니다. 순교자를 기리는 순교자 성월을 지내는 우리에게도 인간 존중을 회복하고 또 평등의식을 고취하는 것은 오늘날에도 매우 값진 주제일 것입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